난 한글로 영어 배운다. 쉬운 영어로 영어 정복하기입니다.
쉬운 영어 발음과 단어 Phonics and Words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F, G, H 세 글자를 배우겠는데요. 자, F에 지금 F라고 써놓고 G, 그, H, 흐라고 썼습니다. 사실은 F 같은 거는 우리말로 표기가 안 되는 거예요. F는 F 하고 F 바람만 나온 소리입니다. 그런데 F로 소리 나지 않고 끝자인 F로만 소리 나요. 영어는 첫 글자가 처음 부분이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끝부분을 가지고 소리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F, G, H, G는 그 발음 나죠. 이거는 G의 그, 원래 지읒 발음도 나지만 여기서는 그로 나는 소리를 갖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H도 H, H가 아니라 H, 흐 소리로 나요. 그래서 사실은 한글로 표기가 어려운 건데 편의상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모음과 만날 땐 이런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F는 F, 아랫입술을 옆으로 딱 벌리고 위에 이빨 두 개를 아랫입술에 댑니다. 그리고 바람을 내뿜어요. F, F. 자, 그래서 F 하는 발음을 F로 적었지만 뒤에 있는 모음과 같이 연결될 때 난다는 의미입니다. F, F. 이거는 fan, fun, fox에서 나오고 fan에서는 F, F, 흐를 썼지만 사실은 F, F 바람 나가는 소리예요. 그게 F, F, F로 연결되고 철자에서는 fan, fun, fox, fan, fun, fox 이렇게 세 개로 연결됩니다. 자, F, F 발음 잘, 잘 하셔야 돼요. 이빨을 꼭 입술에 대고 아랫입술에 fan, fun, fox. 자, 이제 한글을 보고 영어 발음과 친숙해졌으면 이번에는 영어를 보면서 한글을 읽습니다. 자, F니까 F, fan, fun, fox, fan, fun, fox. Fan은 F, 부채, fun, 재밌는, fox, 여우, fan, fun, fox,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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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발음이었어요. 자, 영어를 보면 fan, fun, fox인데 fan은 부채, fun은 재밌는, fox는 여우. 영어의 단어를 보면서 한글의 뜻도 외우고 머릿속으로 그림을 한번 연상해 보세요. 그러면 더 빨리 외우고 그 잔상이 머리에 남습니다.
자, 다음은 G로 넘어갑니다. G인데 그 발음이 나요. 이것도 G로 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Gun, gum, girl 세 글자를 봤어요. 자, gun은 권총이고 gum은 껌, girl 소녀인데 첫 글자가 기역이죠. 그, 그, 그. Gun, gum, girl. 그, 그, 그. Gun, gum, girl. Gun, gum, girl. 이렇게 소리가 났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를 눈에 담으시고 언제나 읽을 때는 눈을 철자에서 떼지 마세요. 영어의 철자를 보셔야 그 그림이 우리의 눈에 잔상으로 들어와서 익숙해지겠죠. 우리가 잘 안 보던 글자들입니다. Gun, gum, girl. Gun, gum, girl. 우리가 지금 첫 글자의 파닉스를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뒤에 것까지 다 모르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첫 글자에다 포커스를 둡니다. 첫 글자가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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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n, gum, girl. 자, 이렇게 해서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 머릿속에 잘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흐. 원래 H, 전혀 H와 흐 발음 관계가 없는 것 같죠. H, 흐, 흐 발음이에요. 그런데 모음과 함께 만날 때 hut, hen, hat, hut, hen, hat. 첫 글자만 보시는 거예요. Hut, hut, hut. H는 흐, 흐, 흐. 흐는 뒤에 모음 때문에 목에 소리가 나지만 사실은 바람만 나가는 거야 되는데 초, 초보자한테는 그게 좀 어렵죠. Hut, hen, hat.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어를 보시고 영어를 눈에 가득 담으시고 자, hut, hen, H E N인데 오타가 났네요. Hen, hat, hut, hen, hat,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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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t, hen, hat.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 h, h, h 한탄하듯이 아이고, 아이고 할 때 쓰듯이 hut, hen, hat. 자, 언제나 영어의 발음도 중요하지만 뜻도 꼭 외워야 되는 거예요. 소리만 알고 의미를 모르면 그거는 언어로 써먹을 수가 없죠. Hut, 작은 집, 피자 헛, 피자 헛이 작은 집이라는 소리예요. Hen, 암닭, hat, 모자. 자, 그럼 전체적으로 summary를 해보면 전체 종합적으로 모아보면 F, G, H, F, G, H. F는 fan, fun, fox. F, F, F. G는 gone, gum, girl. Gone, gum, girl. H, H, hut, hen, hat. Hut, hen, hat. 자, 뜻은 머리에 남아있나요? Fan, fun, fox. 자, 그러면 이 영어만 보면서 오늘의 리뷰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Fan, fun, fox, gun, gum, girl, hut, hen, hat. Fan, 부채, fun, 재밌는, fox, 여우, gun, 권총, gum, 껌, girl, 소녀, hut, 작은 집, hen, 암닭, hat, 모자. Fan, fun, fox, gun, gum, girl, hut, hen, hat. 자, 처음엔 잘 안 되죠. 그리고 속도가 잘 나지 않고 자꾸 혼란이 올 수도 있지요. 우리나라의 말과 한글과 영어는 너무도 다릅니다. 발음 체제나 그 언어의 순서, 어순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처음 배우는 어느 정도의 시간에는 머릿속에 충돌이 와요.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모든 것이 다 극복이 됩니다. 오늘 배운 거 복습 많이 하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영어가 쑥쑥 늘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